라이브로 하셔야죠, 열 집.
아, 괜찮. 아, 저는 사실 저도 잃을 게 없는데 약간 더 섭외가 안 되시죠?
아, <laughs>
<laughs> 이거 어때요? 끝나고 시간 좀 있으시면 이 상태에서 제가 두고 제가 백, 예, 이 상태 이거 자신 있으세요?
음, 음. 아, 오케이. 여기서 예. 아, 끝내기에서 엄청 당해요.
아, 진짜로? 이 상태에서도?
지금 몇 집 차예요? 여러분 지금 몇 집 차예요?
구십, 구십구 대 일인데?
끝내기로 한번 제가 마술이라는 게 뭔지 바둑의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
저랑 철면수 수심님은 둘 건데 열 집 차이 끝내기 백승. 어, 제가 이긴다는 얘기 은근히 많아요 지금. 철진서. <laughs> 아, 초읽기 설정하면 이긴다.
네?
어, 예.
예.
<laughs> 지금 누가 이기냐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이긴다가 더 많던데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약간 여기는 백홍석 해설님의 홈구장이기 때문에 그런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음. 어. 예.
그리고 저도 사실은 제가 시청자 입장이라면 어, 전혀 잘 모르는 분이 와서 바둑 좀 둔다고 해봐야 아마추어고 워낙 또 잘 두신 선생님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너무 유리한 상황이었다.
<laughs> 어. 어. 예. <laughs> 이게 자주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예, 예, 예.
제가 이기면 다음에 정말 무조건 필요할 때, 어, 무조건 나오세요, 그냥.
네. 저를요?
예. 왜냐면 재밌어요. 그러니까 나오셔야 돼.
그건 안 돼요.
아, 안 돼요?
저도 스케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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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줄 안 맞아요.
아, 아, 그러니까 스케줄 비었을 때.
그럼 그건, 그건 너무 좋아요.
아, 그렇지.
근데
음.
지시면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 거시세요, 제가 이제.
아니면 이기면은 제가 이기면 음, 바둑티비에서 삼월 말에 기력 테스트 하게 돼요.
음. 네. 어, 어, 어.
그 전에 약간 한번 봐주시면 이게 프로의 지도는 굉장히 어려운 거라 사실 저도 이제 정상님과 친분이 있긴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단기 속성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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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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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이게 이렇게 팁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또 그리고 젖바둑 줄 거잖아.
네, 젖바둑 맞아 맞아 맞아.
젖바둑은 필승 포석이 있어.
젖바둑 젖바둑.
필승 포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필승 포석 짜드릴게요.
예.
자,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자, 자 여기서 그냥 두면 되는 거예요. 수순 나와요.
네.
이런 식으로 수순 나와.
네.
자, 대신 삼십 초 이상 장구하기 없어.
대신.
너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자, 예.
거기 두신 거예요? 아, 내가 화장실 갔을 때 미리 한 몇 번 생각했는데, 이수?
아, 저는 생각 안 해도 돼.
아, 네.
보세요. 마, 마술이 시작됩니다. 마술.
마술이 시작되나요?
네.
제가 그 마술 밝혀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도 묘수를 둬야 돼? 편하게 둬야 돼? 저는 요렇게 두겠습니다.
어이. 자, 그러면 자, 여길 두면 신진서 선수의 그게 있으니까 어,
아, 갑자기 어려워졌다.
아, 나 까, 까먹어야 되는데. <laughs> 나 까먹어야 되는데.
어후! 나 다 받았지롱.
<laughs> 자, 그러면 아, 어디서부터 까먹지?
네.
여기야, 저기야. 아, 자, 요 정도부터, 요 정도부터.
그 정도? 네.
요 정도부터 시작. 자,
그러면 음, 삼십 초라고 했죠?
네.
오케이.
아니, 뭐, 널널해요.
아, 널널합니다.
저, 예.
여기 하나 밀고요.
아, 자.
네. 끝내기니까.
뭐, 뭐, 받아야지, 뭐.
네, 받아야죠.
자, 받아야 되는데.
어, 한번 꼬우시나요?
아, 요 정도 한번 해볼게.
아, 그 정도?
요 정도.
아, 이거를 너무 이렇게 손 따라 만든다는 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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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아까 신진서 사모님 보니까 뭐, 그냥 도, 이거는 약간 여기 약점을 이렇게 쌍립을 써서 보완을 하고 가겠다는 어떤 의지인 것 같은데, 음, 치받으면 별로야.
<laughs> 어, 어.
아, 무난하게 맞죠, 무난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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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아, 잠깐만, 여기도, 여기도 하나 물어봐야지.
유리할 때. 예, 예. 거기다 한번 물어보셨나요?
네.
아, 안 받아.
여기, 저기 자꾸 물어봐야지.
근데 이런 게 그게 있어요.
<laughs> 공격기보다, 예.
왜냐면 무난하게 가면 지기 때문에 약간 이런 걸 제가 안 받아도 되는 거를 흔들릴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이걸 안 받고 이었을 때 수가 난다면 저는 여기 약점을 보완하면서 가는 거를 이렇게 찔러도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하면 별수 안 나거든요, 사실.
어. 네.
따내고 넘어가는 수가 있고 그러면 저도 손을, 예.
손 뺀다고요?
이거 왜 받아야 됩니까?
야, 이거 뭐, 이거 금방 이기, 이기겠는데?
아, 아, 옆에서 이렇게 말, 굉장히 매너가 없으신데? 오늘 바둑 둘 때 이거 저희, 저희끼리 이런 거 좀 실례입니다.
<laughs>
여기. 아, 아, 여기 나가, 이렇게 있고 있구나, 이게.
야, 아, 이거 그렇게 잘 둬요?
어, 아, 이게 있구나.
야.
아, 근데 옆에서 손 뺀다고 했기 때문에.
<laughs>
그럼 저는 여기 찍겠습니다.
와, 야, 잘 두네. 생각보다.
이야, 오케이. 요런 거 가능하다면.
어. 자, 일단 하나 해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 이거는 뭐 따야죠. 이건 따네, 딸, 딸깍. 예.
아, 자, 어, 잠깐만. 어, 생각보다 그 쉽지 않겠네.
근데 여, 그렇게 자꾸 힌트 주시면 못 이기실 텐데요. 예.
아이, 아이, 뭐, 힌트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죠?
아, 예, 예, 예.
예. 자, 여기다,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뭔가 하나, 뭔지 모르겠지만, 자, 삼십 초야, 삼십 초.
네.
자,
네.
이십 초 지난 것 같고.
아, 예, 예, 뭐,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몇 초 남았죠? 요렇게 받겠습니다.
어, 거기 맞았어요?
예, 예, 예.
야, 기분이 굉장히 맛이 나빠 보이게 생겼어요. 기분이 뭔가. 자, 일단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놓고.
그러게, 저기 좀 안 좋은데?
자. <laughs> 여러분 재밌죠? 예, 재밌어요. 본 경기보다 더 재밌겠어.
아, 근데 여기가 붙이는 맛도 있고 끊는 맛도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섭섭하네요.
아, 그, 그 눈치가 빠르시네요. 응?
여기 하나 놓겠습니다.
네, 눈치가 굉장히 빠르죠. 자, 이게 느는 게 득이니까. 기세 구십구.
여기 하나 바, 붙여놓고요.
어? 그런 건 저희가 안 봤죠.
아, 안 받나요?
음.
어, 괜찮나요?
<laughs> 긴장감 있어. 긴장감 있어. <laughs> 아니, 이제 정상적으로 못 이기니까.
그쵸.
네.
어, 몇 초, 몇 초 남았죠?
<laughs> 아, 몇 초 안 남았어요, 계속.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저, 거길 뒀어요?
네. 네.
참, 뭐, 그러면 그때지, 뭐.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
아, 이거 어떻게 이기지? 어디서 까먹어야 되냐?
여기가 좀 약간 꽉 있습니다.
어, 거기 이겼어요.
안전하게. 네.
자, 그러면 일단, 일단은 뭐, 큰 자리에 여기 하나.
어, 굉장히 크죠.
어, 거기 하나 해야 되고.
요거는 보자. 마우스가 살아. 아, 자, 이게 단수 치고요.
아, 어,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드셔.
네. 아, 여기는 네.
<laughs> 자, 생각보다 잘 둬. 아, 잠깐만.
이제 슬슬 바둑판이 메꿔져가고 있습니다. 예.
<laughs> 어, 어, 야, 이게 쉽지 않네.
생각보다 그 수순에서 그렇게 큰 이득은 못 보셨어요.
어, 이게 조금 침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네네. 이제 둘 데가 많이 없거든요.
자, 하나씩 기분 나쁘게 해보자.
네, 하나씩. 여기는 뭐 그냥 무난하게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해놨기 때문에
음, 자, 자, 자. 아, 저기를.
아직 끼워 있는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못 볼 것 같았죠?
<laughs>
예.
아, 자, 뭐야. 단수를 못 봤어. 아, 단수를 못 보네요.
다시 물러드릴게요.
아이, 어떻게 프로가 몰립니까?
너무 티났는데요? <laughs> 너무 티났는데요?
<laughs> 아, 단수를 못 보지.
지, 지, 진짜로? 근데 이거 왠지 <laughs> 연기 같은데? 따내면은 이렇게 쳐서 이렇게 끊으면? 그러네. 아, 이분 봐라.
<laughs> 야!
여기를 따내면 이렇게 했을 때 따내면은 여기를 싹 끊어버리면 여기가 수가 난다.
야! <laughs>
어허, 여기 딱 이어버리면 되죠.
야, 이걸 아, 야, 이걸 하네요.
연기력이 너무, 예, 이 정도 뭐, 에,
자, 어, 어, 이거 만만치, 않- 까먹기가 쉽지는 않네요. 어, 들켰네. 아, 잠깐만. 뭐, 아직까지는.
단수를 못 봤대. 와, 나 진짜 어떡하니.
<laughs> 에이, 뭐, 졌는데, 뭐, 여기라도 해보자. 자.
난 천천히 해야지. 누가 급한지 보십시다.
<laughs> 아, 재밌네요. 자.
어, 최대한 이득을 보고 가고 싶은데, 어, 여기 그 투투투투. 아, 이런 거 하면 비매너라 그랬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여기, 여기서는 괜찮아요.
아, 잠깐. 이거 두면 여기 치주가 이렇게 막는 순간 이어버리면 여기 사는데? 자, 여기 일단 둘게요.
<laughs> 아, 자, 자, 이거 받아야죠.
네, 네, 받아야죠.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여기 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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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잠깐만. 탁, 탁, 단수 쳐놓고요.
뭐, 단순 받아야죠, 뭐.
네, 한수 막아야죠. 꽉 이으면 나중에 끝내기가 꽉 이어. 안전하게.
어, 거길 이어요? 어, 뭐 확실히 살 수 있나 보죠?
네, 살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뭐, 이제.
나중에 뭐 한 수 더 넣어도 한 집 손해거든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예, 모르면 안전하게. 예.
어, 자, 아, 그러면, 뭐, 단순히니까 여기 하나 이어두고.
음,
여러분, 어디 가서 이기죠? 어딜 가서 마술을 부리지? 어, 잠깐만, 이거 쉽지는 않네요. 쉽지는 않아.
음, 여기가 조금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예, 예.
시간, 한번 싹.
아유, 뭐, 뭐 받아야 돼, 받아야 되는 거죠.
네, 이거 받, 받으시라고, 받으시라고.
네, 너무 어쩔 수 없으니까요.
어쩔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예, 예. 예. <laughs>
어, 이거 어렵다. 제가 둘 때가 진짜 이거 안전하게 하면 그냥 앉을 것 같은데? 뭔가 노림수가 있어, 지금. 아,
아이, 노림수가 어딨어.
어, 아, 빨리 둬야 돼, 그죠, 그죠.
아니, 아니, 생각하세요, 생각하세요.
너무, 너무 지금 어렵, 그죠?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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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예.
없는데? 변수 제거.
아, 야!
<laughs> 변수 제거!
거기 안 뒀잖아요?
예.
바로 끝났어요. 예. 왜 끝나는지 제가 알려드리면, 이미 다 채워놓으셨잖아.
예. 네.
여기를 끊고, 여기다 이어요, 제가.
네. 그쵸. 아, 그럼 여기 붙이는 수도 있고, 수가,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여기도, 여기가 수가 많이 늘어나. 수가 많이 늘어나. 아, 지금 안 지켰으면 끝났어요, 사실.
아, 아, 그러니까.
예. 야, 그거를, 야, 야, 내가 지금 몰래 공세를 해놨는데, 야, 이거를 보네.
<laughs> 근데 사실 저도 변수 생길 때가 거기밖에 없잖아요.
예. <laughs>
나머지 끝내기 해봐야 한두 집 차이 이런 건데.
지금 저는 막 딴 데로 손님 막.
<laughs> 아주 방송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자, 어, 하지만 아직 안 끝났잖아요.
<laughs> 예. 아직, 아직 안 끝났다.
어, 나 여기 한번 뭐 한번 놓지 뭐.
아직도. 어, 거기를 두고.
아, 이거 어떻게 그걸 알았지? 어, 그 저의 속임수를 지금 두 번이나 벗어났어.
이거는 좀 쉽게 갈게요. 여기를 막습니다.
음. 자, 여기 하나 해볼게요. 여기 하나.
네.
네. 어이, 쉽지 않아. 쉽게 안 넘어가 이게.
이거는 막아도 되고요.
어?
나중에 여기가 저기 할 수 있기 때문에.
진, 진짜 돼요? 예. 네. <laughs> 세상 진지하셔?
아, 너무 진짜.
어릴 때보다 진지해.
아, 왜냐면, 왜냐면 이거 지면, 아니, 이거 너무 유리한 상황인데 이거 지면 좀 섭섭하거든.
<laughs> 어, 재밌어. 어.
이거 지면 너무 섭섭하기 때문에. 이거를 잠깐만 받아야 되나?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 아무도 보세요, 그럼 한번.
어, 근데 안 받았다가 지면 또 섭섭한.
<laughs>
오케이, 하나 받겠습니다.
이거 좀 위험하게 받으시네?
네.
어, 좀. 자, 그러면 또 딴 데로 한번 가봐야죠.
네.
음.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한번.
거기 한번 가시고.
네. 모든 걸 다 가보자.
그쵸. 왜냐면 지금 무난하게 가서는 게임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어, 이게 생각보다 어, 이득 많이 못 보네.
그럼요.
이렇게.
야, 근데 이야마유타는 왜 이렇게 많이 져놓은 거야?
그러니까 아 이게 그냥 저는 좀 양보하고 안전하게 두면 안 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져놓은 거냐고. 이게 뭐가 하기가 쉽지가 않네.
자, 갑자기 이야마 유타에게 원망을 돌리는,
<laughs> 아, 정말 쉽지 않네.
여기 한 집을 안 내주는 게 또 크거든요. 여기가 별로 맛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 치중을 하겠습니다.
예. 어, 그래요? 일단 여기 하나 할게요, 그러면. 자.
네. 어? 잠깐만, 끼우는 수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면 이야마유타 다시. 아, 이 지면 이야마유타 탓이지. 그거, 이거 이렇게 두는 게 되냐고, 이게.
이렇게 둘게요.
아무리 상대가 신진서여도. 아, 뭐, 마무리 해야겠다. 끝내, 그럼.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요각을 보시나?
아이, 뭐 없어요. 그냥 하는 거지.
드드드드드드. 진짜 안전하게.
<laughs> 그렇게?
<laughs> 진짜 안전하게.
그 정도로?
진짜 안전하게.
그 정도로?
그냥, 그냥 나는 이겼다. 나는 안 진다.
야, 정말. 아, 안진마?
예.
어. 자, 그러면. 에이, 모르겠다. 이거.
그쵸, 그쵸. 그렇게 두셔야죠.
<laughs>
저는 뭐 여기서 집 이득을 보고 싶을 테지만.
어, 너무 긴장하시는 거 아니세요?
아, 아, 진지해야죠, 진지해야죠.
<laughs> 어느 때보다 진지하죠? <laughs>
이겨야죠. 저 이렇게 두고요.
어, 야, 잘 두시네, 확실히. 이게 약간 바둑 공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기 말고 둘 데가 없잖아요.
어, 이거 어쩔 수 없으니까 나 이거 지켜놓고.
저는 그 상황에서 여기를 다 메꿔서 다 놓고 따기 하실 것 같은데 그게 좀 집게 크거든요.
어, 잘 두셔. 어, 프로 생각을 다 알고 있네. 어?
한번 한번 찌르고요.
나는 거의 뭐 진짜, 어? 당했네, 당했어. 아니, 어떻게 돼? 어, 이게 진짜 잘 두는데?
여기도 주고요. 이렇게 하면 왠지 공배가 메워져서 좀 피곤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진짜 잘 두죠, 생각보다.
여기다 두면 너무 안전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질 것 같은데?
야, 야, 거길 진짜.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거는 약간 꼼수, 소위 말하는 그걸 안 당하면 지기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얘 진짜. 아니, 그 정도로 안전하게 해요?
아, 왜냐면 제가 유리한 걸 받고 이야마 선수가 던졌잖아요.
어. 예.
끝내기 위해서 제가 좀 손해를 봐도 이창호 사범님의 계산서가 나왔다.
<laughs>
철창호 계산서가 나왔다.
아, 이거 약간, 이거 좀 이상하게 돌아간다? 아, 이거 왜 집 줬을까? 잠깐만.
그러면서 여기를 제껴두고 끼워놨다는 거는 이렇게 여기를 선수로 막겠다.
아, 뭐 다 알아.
예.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를 물러나, 이렇게 물러나도 되긴 해요. 잠깐만, 근데 몇 집이야 이게?
아니, 아니, 바둑 공부 하셔야겠는데.
아니, 뭐, 다 알아.
저는 요렇게 받겠습니다.
야, 아, 정말.
아예 변수 없이. 안진마.
돌부처 모드. 자.
돌붙여, 철붙여. 그럼 또 여기를 또 밀고 찝으면 또 약이 놓고 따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
<laughs>
여기가 더 이쁠까? 여기 두면은 여기 집이 나니까 꽉이어도 되고 겨우로 괜히 이렇게 아, 요렇게 넣어야지. <laughs> 아예 변수 안 줘야지.
아, 뭐야. 실수를 안 해.
예.
잠깐만. 어, 잠깐만, 이게.
아예 변수 안 줘야지.
야, 이거. 야, 이, 어이, 내가 많이 적겠는데, 잠깐만.
아, 이거 끝내기에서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를 벌이지 못하셨습니다.
<laughs> 약간 하남자처럼 둔다잖아요.
예, 맞아요.
<laughs> 이게?
이기기 위해서. 왜냐면 상대는 어, 백홍석 해설이니까 너무 이게 잘 두신 분이거든요.
아, 어, 뭐야, 근데, 어, 생각보다 되게 잘 두네, 진짜.
한번
야, 그 수가 있나? 아까처럼?
뚫고요.
네.
요거는 공배가 메워지긴 하지만 여기서 한번 끼웁니다.
아, 이거, 야, 뭐,
어차피 제 약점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다 잡히겠네.
잡히진 않고요. 그냥 이, 여기서 이제 집을 깨는 정도?
<laughs> 야, 안, 안 속네.
예, 예. 끝내기를 하는 거죠.
안 속아.
그럼 이렇게 되면요, 나중에 여기 끊는 맛이 또 있거든요.
예.
이렇게 놓고 따야 돼요. 어때요?
다 알아요.
예, 알죠.
<laughs>
여기를 먼저 선수를 끊어놓는 겁니다.
예.
수순.
아까, 아까 해놨으면 됐는데.
아, 그래요?
나 이제 뒤로 둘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수순애묘, 수순애묘.
<laughs> 수순에 안 좋은 묘가 나왔네요.
아, 안 좋으며. 그럼 여기, 여기. 아, 요거 안 줘도 돼.
야, 이거 맷집 줬을까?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제가 이긴다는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이건 졌, 졌겠지 뭐.
네.
이득은 좀 받겠지만.
이득은 분명히 제가 많이 밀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제가 너무 안전하게 좀 너무 유리한 상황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한번 톡 찌르고.
예. 아, 이거, 야, 이 정도로 잘 둔다고? 제가 이 정도로 잘 둘 줄 몰랐어요.
아, 그쵸.
생각보다. 예.
또 이게. 그리고 제가 실수가 나와야 이기는 <laughs> 상황이니까.
예.
네. 이런 거 다 받아주고.
야, 이거 어떻게 이기지? 아, 여기 하나 더 받아야 되네.
단수 치고요.
아직은 꽁수가 남아있다.
예. 남아있다.
어.
없는데? 없는데요? 이게 뭐 어디가 수가 있죠? 아, 제가 아무리 그래도 아, 이 정도는 좀, 예.
<laughs>
아, 제가 어디가, 이건 아무리 너무 쉬운 수인데? 뭐 여기를 뭐 먹여친다, 단수 친다. 이거 어디가, 예, 뭐 저는 그렇게 속지 않겠습니다.
아, 안 속으시는 거예요?
예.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고.
한번, 한번 속아드릴까요?
<laughs> 아, 진짜?
알겠습니다. <laughs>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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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laughs> 이길 수 있어! 어, 지금 뭘 모르시지, 아직.
아, 이게 옆에서, 예.
어. 살짝 건드나요?
예. 아, 근데, 근데 이래도 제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집이 많이 줄어들긴 했는데, 근데 질 수도 있겠, 덤에 걸릴 수도 있겠는데?
네.
자, 여기 하나 해놓고. 자, 해놓고.
맞고요.
자, 일단 여기, 여기다 하나 해놓고.
네, 집 다 막히고 있고요.
잠깐만, 그래도 좋겠지? 이거 뭐.
근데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안 나면 잘,
자. 아, 여길 둘 때 어떻게 봤는지가 또 그거 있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안도 이거 주면 되나?
한번 받아야죠, 이거.
네, 받아야죠. 그리고 별거 없고.
오, 이거 뭐 많이 왔는데? 어?
그렇게 되게 많이, 되게 많이 좁혀졌는데요?
<laughs> 어, 잠깐만.
제가 지금 보니까 저 지금 너무 유리하다고.
어, 예, 제가 이긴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저 지금 약간 역전당한 것 같은데요? 너무 옆에서 이, 아, 잠깐만.
<laughs>
너무 많이 내줬는데?
이게 프로의 바둑이라니까.
그러니까 다른데요?
이게 프로의 바둑이야.
다른데요, 선생님?
아.
네, 굉장한데요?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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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거기서 그래도, 야, 한 집밖에 손해 안 보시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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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뒀거든요? 네. 다 뒀으니까 제가 이제, 제가 혼자 마무리 해볼게요.
네.
자.
이제는 뭐 없죠?
자, 이제 서로 공백.
네.
공백고, 여기 하나는 메꿔야 돼요.
네네.
하나 메꾸고.
두고 따야 됩니다.
자, 여기 메꾸고. 메꾸고, 메꾸고. 자, 이게 형세 판단이, 형세 판단이 있을 거예요. 형세 분석. 여러분. 자.
그 유료, 유료 서비스인데, 형태보다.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계산해 볼게요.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예. 네. 사석이 여기 하나, 둘.
사석 여기 표시 한 개, 두 개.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그전 거, 그전 거.
예. 아, 그전 거. 아, 네네네.
음, 음, 음. 백은 때린 게. 백은 때린 게 없는 것 같다. 아닌가? 백이 때린 게. 백이 때린 게 있을까요? 자, 일단 그냥, 그냥 판으로, 세, 판으로 해볼게요.
음, 네네. 네.
열, 스물여덟, 서른, 서른, 서른여덟, 마흔, 마흔여덟, 일곱,
진 거 같은데?
육십둘.
덤에 걸릴 것 같은데? 계산 안 하고 그냥 너무 유리하단 말에 그냥.
아니, 많이 이겼는데? 왜 이렇게 많이 이겼어, 내가? <laughs> 아니.
그죠? 이거 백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죠? 이거 반면으로도.
잠깐만. 열하나. 열하나, 십오, 이십.
네. 네.
딱, 딱 마흔 집인가? 십오, 이십, 삼십오, 딱 사십, 마흔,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네. 육십오.
예, 백집은 육십오, 여덟, 열다섯, 여기 때린 것까지 스물, 여기도 때린 것까지 스물여섯, 서른여섯, 마흔여섯, 오십, 오십오, 육십사,
반면 육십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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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반면.
<laughs> 사십,
맞나 이게? 버그인가?
오십, 육십오. 왜 얘가 반면으로도 이겼지? <laughs>
그 정도 차이가 아니었나 봐. 아, 옆에서 자꾸. 아, 아, 인정합니다. 아, 이게 확실히 너무 많이 당하긴 했는데 어, 이 정도가 아니었네요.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일단 야금야금 당했어요.
어디서 제가 그렇게 많이 당했죠?
야금.
맞아요, 맞아요.
입사를 늦었다고.
아, 그러니까 이창호, 나는 이창호 사범님이 아닌데, 이창호 사범님 계산하고 하는 건데,
<laughs> 그, 그, 원래 여기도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
이걸 안 봐. 여기보다 큰, 아, 여기?
뭐 여기, 여기가 워낙 크니까.
아, 그치, 그치.
여기가 사실 진짜 말도 안 되게 커. 이 둘 중에 하나가 네.
예.
말도 안 되게 큽니다. 말, 말도 안 되게 커요. 근데 여기도 그냥 대충 넘어가 볼게요. 그런 대로 제가 잘 받았는데, 여기도 공백. 안 둬도 돼.
그죠? 이거 소 안 나죠?
<laughs> 안 나요.
아, 옆에서!
<laughs>
아, 참나. 내가 막, 봐, 안, 안 나. 근데 괜히 옆에서 이렇게 하니까. 저 민 거 왠지 날, 저, 낚는 것 같더라고. 아이, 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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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아, 제가 잘 됐어.
네.
왜냐면은, 어, 제가 좀 잘 됐어요.
네. 네.
어, 이거 사실 이런 것도 다 원래는 다 공부의 자리를, 어, 공부의 자리를 둔 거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입으로 괴롭힘 당했다고. 자, 그리고 여기도 쓸 때 단수도 안 두셔야 돼. 그냥 안 받았잖아.
오.
다른 데 끝낸 게 있는데. 음.
어, 어차피 저기는 뭐 백이 할 게 없으니까.
예. 예. 그리고 이게 이 바둑이 제일 많이 당한 걸 제가 얘기해드리면, 이거 잘 받았는데,
네. 네.
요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당한 거, 여기.
네.
여기서.
네.
그리고 요, 요때도, 요때도 보면, 자, 이게 그냥 아까 한 집 차이인데, 네.
그냥.
흑이, 흑이 이렇게 딱 하잖아요?
네.
이렇게 있잖아요?
그니까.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를 메워야 돼, 나는.
네.
하나, 둘, 세 개를. 근데, 이렇게 봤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요로 선수가 할 수 있어. 여기 다 집 났잖아요.
아, 크다.
<laughs> 여기 다 집 났잖아. 여기 이 차이가,
아까 여기서 십이로 안 받고 사십육으로 그냥 끊었어도, 그럼 약간 뒤에 공배가 메워져서 약간의 백이 이득이겠지만, 집으로는 좀 더 흑이 좀 괜찮지 않았을까요?
예. 그렇죠.
네.
예, 여기도 이쪽으로 받는 게 나았는데, 예.
뒷맛이죠, 근데 좀.
그리고 제일 많이 당한 거, 요쪽, 요쪽. 예, 마지막 요쪽만 해드릴게요. 요쪽.
네, 네.
요런 모양이었어요. 요런 모양.
네.
요런 모양.
네.
요렇게 당했죠.
네.
요렇게 당했죠.
네.
자, 원래는 흑이 다 선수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아...
다 선수를 할 수 있었죠.
보여주세요. 좀 완벽한 서순, 수순을.
그냥 뭐 예를 들면 그냥 뭐 제일 쉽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렇게 하면은 여기가 세 집에 여기도 선수를 하나 더 받아야 돼.
아, 그치, 그치.
음. 그러면 여기서 몇 집 당한 줄 알아요?
몇 집이야?
자, 여기 세 집에 여기까지 한 집이니까 두 집 났다고 볼게요.
네.
자, 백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됐어. 계속 불었나? 그다, 게다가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와.
예. 여기까지 되고 원래는 이렇게 돼야 돼. 집이 이렇게 놔야 돼.
맞아요.
이렇게 여덟 집으로. 근데 이렇게 두셨죠?
아니, 옆에서 자꾸, <laughs> 아, 옆에서 자꾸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서 두 집.
아,
여기 두 집 당하셨어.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집 나야 될 때가 어, 여기가 여기 두 개 합쳐서 여섯 집 당하셨네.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랑 여기 두 개 합쳐서 여섯 집.
음.
음. 이런 게 마술인 거죠. 마술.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닙니다.
진짜 이건 인정. 아, 왜냐면 옆에서 말했다고 하지만 제가 약간 좀 그런 게 너무 유리하다고, 그러니까 신진서 대 이야마의 어떤 대국에서 너무 유리하다고 하니까 다 져줘도 이기는구나.
네. 네. 음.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다.
네.
아까 계속 얘기하신 대로 여기서 제가 잡아도 아, 아니에요 이렇게 한 것처럼 사실은 그냥 제, 저의 어떤 저거고 확실히 그냥 끝내기가, 저는 약간 보시던 특히 상변 여기도 제가 어떻게 먼저 손을 댈지 잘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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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찌르고 이렇게 하는 게 그런 것 차이도 잘 몰랐고, 그리고 저 좌하귀 저기가 진짜 큰다. 저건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을 안 받으면, 예, 저기서 괜히 입구자로 달, 아니 저 뭐야, 마늘모로 달리면 거기 집 많이 날 것 같고.
네. 네. 큰일 날 것 같은. 아, 괜히. 네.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상황도 특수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 그럴 수밖에 없, 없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여기가 기분이 나빠요.
네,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인공지능 어떻게 보냐면 이런 게 두면 다 집이라 놓고 때릴 리가 없어.
네, 네, 음,
근데 지금 제가 막 이렇게 하니까 많이 놓고 때리셨잖아.
음, 네네네.
그리고 백집이 나고.
여기서 열 집 이상 대충.
<laughs> 네, 여기 이런 데서 이제 여기서 아까 여섯 집 제가 손해 보셨다고 했지.
음, 중앙.
여기서 여섯 집 손해 봐. 여기도 아까 이렇게 뚫려. 이렇게 뚫린 거예요. 실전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도 지금 몇 집이야? 한 세 집.
네.
여기도 원래 끊어놓으면은 한 두 집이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자꾸 이렇게 어, 한두 집씩.
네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실력인 것 같아요.
예, 요, 요런 게 이제 저희는 이제 밥만 먹고 요것만 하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뭐 말씀은 이렇게 하시고 하지만 이게 기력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이게 실력이고 이게 기력이죠.
<laughs> 자, 그렇죠. 자, 하지만 어, 보통이라면 낚여가지고 뭐 하나 잡혔을 거예요.
예, 예. 네.
보통 사람들이.
맞아, 맞아.
예, 뭔가 제가 막 한, 해가지고. 근데 그걸 다 벗어났잖아.
근데 졌잖아요. 아니 뭐 만박으로 지나 한 집 반집으로 지나 똑같이 진 거지 뭐.
<laughs> 아, 어쨌든 어, 재밌는, 재밌는 이벤트였습니다.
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근데 다시 한번 이 프로 바둑 기사의 어떤 실력을 제가 한번 경험했습니다.
자, 네, 네, 아.
감탄합니다.